네, 좋아요 부탁합니다. 예, 구독은 굳이 안 하셔도 막 해주면 좋네요. 재미로. 예, 어차피 예, 뭐 대성은 못해요. 예. <clears throat> 네, 원래는 지금 그 기술, 기술 연마의 삼 단계를 찍고 나서 그 다음 거 말씀드리려고 했는데 이 점 오 단계가 있다. 일 단계는 기술의 형을 익히는 거고, 그 기술이 이 단계에서는 내, 나와 같은 체급에서 사용할 수 있는가 없는가. 삼 단계에서는 어, <clears throat> 나보다 상위 체급과 살 수 있는가. 근데 이 상위 체급이라는 거는 끝이 없잖아요. 나보다 체중이 많은 사람들은. 자, 이거는 내가 팔십 킬로그램인 사람은 어, 막 열심히 자꾸 그 운동하는 사람의 기준이 팔십이라고 말씀드린 겁니다. 저는 팔십이 안 되고요. 예, 부끄럽지만은. 예. 자, 내가 체중 나보다 이십 킬로그램 많은 사람을 상대할 수 있게 되면은 세상에 어지간한 사람들 다 상대할 수 있게 돼요. 그리고 예외라는 건 항상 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그거는 일단 제껴두고죠. 근데 내가 몸이 약한 오십 킬로그램, 육십 킬로그램인 사람이다. 극단적으로 오십 킬로그램인 사람이다. 예, 남자도 그런 분들이 있잖아요. 예. 자, 그런 분들이 어, 열심히 운동해서 이십 킬로그램 이상을 극복할 수 있게 되었다. 어, 야, 이상은 아니죠. 이십 킬로그램 극복할 수 있게 되었다. 하지만은 칠십 킬로그램를 상대할 수 있게 됐다는 얘기예요. 그거는 사실, 예, 이 길거리에서 당신들에게 시비를 거는 깡패들에게 칠십 킬로그램는 존재하지 않습니다. 막말로요. 예, 팔십 킬로그램 이상들이 당신에게 덤비지. 예, 그래서 실용적이지가 않아요. 정말로 열심히 수련을 했는데, 예, 그런 부분을 저도 엄청나게 고민을 했거든요. 어떻게 해야지 그런 부분을 극복을 할 수 있을까? 예, 완벽하게 극복한다는 말은 어, 절대로 없습니다. 예, 그거는, 어, 덩치가 큰 사람들도 마찬가지예요. 완벽한 승률을 자랑하는 사람이라는 거는 이 세상에 없어요. 예, 그거는 주식과도 같은 건데 어쨌든 예, 어, 세상이 그렇잖아요. 절대라는 건 없습니다. 예, 그래서 고민했어요. 그래도 <clears throat> 내가 그러니까 중요한 건 내가 저항을 할 수 있다. 내가, 어, 뭔가를 해볼 수 있다는 마음을 가진 만큼 내, 나한테 어떤 그런 할 수 있는, 사용할 수 있는 카드를 몇 개나 만드느냐의 문제예요. 이길 수 있다가 아닙니다. 나보다 체급이 높은 사람을 실전 상황에서 만났을 때 이긴다라는 생각으로 싸우라는 게 호신이 아닙니다. 예. 쥐 보고 고양이를 이기라고 얘기하는 게 호신이 아니에요. 쥐가 한번 고양이를 물고 도망가서 살아남을 수 있지만은 그 다음에도 그 고양이와 만났을 때 살아남을 수 있다라는 개념이 호신이 아니에요. 그래, 물고 도망칠 수 있는가라는 부분을 얘기하는 겁니다. 예. 호신이라는 것도 마찬가지예요. 내가 마음 놓고 어, 뭐 나보다 덩치 큰 사람을 두려움 없이 살, 상대할 수 있는가라는 게 아니라 그 정말로 살아날 수 있는 지점을 놓치지 않고 물고 도망갈 수 있는가라는 부분에 대해서 얘기하는 게 호신이고요. 예.
어, 그런 부분에서 관점을 좀 바꿔서 체급, 체급이 낮은 분들도 뭔가를 할 수 있게 만드는 그 확률을 좀 상대적으로 많이 올려주는 단계가 있다라고 하는 게 이 점 오 단계인데, 야, 또 이렇게 또 말하면 벌써 삼 분이 지났어. 예. 이거를 얘기하려고 했는데 난관에 봉착했습니다. 예, 이걸 보여주려면은 적어도, 예, 제가 저기 실험체 하나라도 그 초빙을 해서 이렇게 기술을 걸어서 잡아뜨리는 거라도 좀 보여드리면서 해야지, 이렇게 앉아서 이바구만 털어서 보여줄 수 있는 단계가 아니에요. 예. 그래서 요 얘기는 나중에 그 뭐 초빙할 수 있는 분이 있으면은 초빙을 해서, 예, 그 한번 찍는 걸로 하고, 오늘 하, 하는 얘기는 좀 다른, 같은 관점이지만 다른 얘기. 예. 아, 잠깐 까먹었다. 잠깐만 생각할게요. 예, 생각났어요. <clears throat> 이 기술에 대한 허상과 실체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 건데, 자, 자, 여러분들이 자, 흔히 업어치기를 배웠다라고 쳐봅시다. 예. 업어치기를 배웠는데, 아까 전에 얘기했죠. 이 단계가 뭐다? 예. 나와 같은 체급을 에게 사용했을 때 넘길 수 있는가 없는가. 예, 물론 이게 넘, 저항하지 않는 상태에서 넘기는 거랑 어떤 시합 상태에서, 상태에서 넘기는 거랑 다른 얘기이기는 한데요. 예. 어쨌든 저는 혼자서 이론을 파는 이론파기 때문에, 예, 실전파가 아닙니다. 실전을 하려면은 파트너가 있어야 되는데 저는 그런 사, 그런 게 없기 때문에, 예. 어, <clears throat> 흔히 탄력이, 탄력의 단계라고 들어보셨는지 모르겠지만은, 이 기술이라는 거는 내가 힘을 꽉 주고 넘기는 것보다 힘을 빼고 넘기는 것이 좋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예, 그게 어떤 경지라고 얘기를 해요. 예, 그리고 실제로 시합에 나가는 분들, 어떤 시합에서 사용할 수 있는 거는 이, 그러니까 힘을 빼고 기술을 걸었을 때 넘어가는 경지가 되었을 때, 어, 실용적으로 사용할 수가 있어요. 왜냐하면 힘을 빼야지 스피드가 올라가기 때문입니다. 네, 근데 이 탄력의 단계는 어떤 것인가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 거예요. 왜냐? 예. 익히신 분들도, 그런 거를 사용할 수 있으신 분들도 왜 이 단계로 돌입을 하게 되는지 몰라요. 그래서 내가 이 단계를 쓸 수 없게 됐을 때 왜 내가 못 쓰고 있는지를 몰라요. 그래서 그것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 거예요. 자, 쉽게 얘기를 할게요. 자, 여러분들이 업어치기는 이것이다 라고 배웠을 때, 예, 당장 나와 같은 체급의 사람을 넘기기가 힘들어요. 자, 근데 이렇게 일 단계 형을 익히고 나서 초등학생을 넘겨보세요 라고 했을 때 넘겨요.
자, 뭐 사람 크기의 인형을 넘겨보세요 라고 했을 때 넘겨요. 심지어 그렇게 시키면은 탄력으로 넘겨요. 그러니까 탈, 예, 탄력, 니은이 아니라 리을, 탄력. 내가 힘을 안 쓰고 넘겨요. 당연한 거잖아요. 힘이 안 들어가니까. 그러면은 나랑 같은 체급인 사람하고 갑자기 잡아서 해보라 그러면 못해요. 자, 그래서 근데 이 단계로 넘어왔을 때 나랑 같은 단계의 사람을 자, 잘 넘길 수 있게 됐어요. 힘을 안 빼고 스피디하게. 자, 그러면은 나보다 상위 체급의 사람을 넘기려고 덤벼들었을 때 못 넘겨요. 아니면은 힘을 많이 넣어서 힘들게 넘겨요. 자, 뭐 제가 되게 쉽게 얘기를 했지만은 이게 이미지가 없다 보니까 음성으로만 이해를 하셔야 되니까 이 이해가 이 이미지가 잘 안 나오실 수도 있는데 우리 아들 스케치북 좀 써야겠다. 예. 자, 어, 요점은 다 얘기했습니다. 예. 자, 탄력이라는 거는 내가 이만큼의 발을, 자, 이게 내 힘을 표시하는 맞아 게이지라고 생각을 할게요. 자, 자, 내가 업어치기를 했을 때, 업어치기를 했을 때, 자, 그 처음에 형을 익히는 일 단계에서는, 네, 일 단계에서는 기술을 사용하는 것만으로도 내가 근력이 부족하기 때문에 내 힘의 백 퍼센트를 다 써야 됩니다. 이게 퍼센테이지 뭐 이렇게 오, 오십, 거꾸로 쓰니까 그렇다. 네. 자, 그러면서 어느 정도 여유가 생기게 되면은, 네, 이형 이 단계, 예, 나랑 동일한 체급, 그리고 삼 단계는 나보다 상위 체급. 예. 자, 내 힘이 일 단계에 도달했을 때, 자, 체중 오십 킬로그램인 사람이 일 단, 일 단계를 지나서 이 단계로 돌입했다는 거는, 자, 내가 힘을 백 퍼센트 썼을 때 내가 체중 오십 킬로그램인 사람을 넘길 수 있게 됐다는, 어, 의미예요. 그런 의미예요. 자, 그러면은 내가 있는 힘을 다 썼을 때 오십 킬로그램를 넘길 수 있게 됐다는 뜻이니까, 이건 사실 예시입니다. 실전적으로 이런 일은 일어나지 않아요. 예. 예, 그냥 그러니까 오, 내 체중 넘기는 단계는 사실 도달하기가 쉽거든. 어. 예. 그 이상 위가 어렵지. 자, 자, 어쨌든 자, 그래, 익숙해질수록 내가 힘을 뺄 수 있는 구간, 덜 쓰는 구간이 점점 너무 늘어난다는 얘기예요. 자, 내가 예, 어느, 어느 기점이 됐을 때 힘을 칠십오 퍼센트 썼을 때도 내가 이 체중 오십 킬로그램인 사람을 넘길 수 있게 됐다 라는 얘기는, 자, 힘을 덜 썼다는 얘기는 뭐냐면요, 경직이 덜 됐다는 얘기예요. 경직이 덜 됐다는 만큼 스피드가 올라간다는 말입니다. 아까 전에 설명했던 부분이죠. 예. 내가 시-, 힘을 덜 써서 스피드가 올라가야지 시-, 실전적으로, 시-, 실제적으로도 상-, 저항하는 상대랑 쓸, 그, 쓸 수가 있다는 거예요. 하, 시, 그, 이해했죠? 자, 자, 이게 점점 점점 기술이 올라갈수록 사용하는 힘이 줄어들어요. 자, <clears throat> 이게, 어, 운동하시는 분은 어떻게 설명을 하냐? 야, 힘 빼! 힘 주고 하면 안 돼! 힘 빼! 자, <laughs> 이, 이 얘기는 뭐냐면요. 예. 자, 그 사람들은 그 감각을, 나, 어, 내가 그 가르치시는 분들은 내 그 감각을 알, 알기 때문에 힘을 빼라고 해요. 자, 근데, 어, 배우는 사람들은 랑 그 가르치는 분들이랑 듣고 말할 때 이 힘 빼라는 의미 해석이 틀려지는 겁니다. 자, 어, 가르치시는 분들은 이 탄력을 만들라는 거예요. 예. 그러니까 힘을 비우고 거기에 스피드를 채우라는 의미인데, 어, 공백을 만들라는 건데, 처음에 들으면 뭘로 들리냐면은 최대치의 힘 자체를 줄이라는 얘기로 들려요. 힘을 주지 말라고? 그러면 어떻게 넘겨? 예, 다들 이렇게 경험을 하잖아요. 생각을 해보잖아요. 자, 그러면은 자, 힘을 줄이지, 아, 그러니까 내가 프레임을 다 쓰는데, 그러니까 프레임을 다 쓰는데 이 채우는 힘을 줄이라는 얘기인데 프레임을 줄이라는 얘기로 이해를 해요. 그럼 프레임을 줄이지 않고 이, 이 프레임 안에 그 힘을 쓰는 비중을 줄인다는 게 어떤 건지 처음에 감이 정말로 안 옵니다. 예. 저도 설명하기 어렵네요. 예. 그냥 이거는 그냥 오늘 재미없는 거라고 생각하고 보세요. 네, 보시는 분도 없겠지만은. 자, 이 얘기는 되게 간단한 건데, 네. 그 어쨌든 설명을 할게요. 자, 이 탄력의 여분이 수치가 내려갔을 때 내가 칠십 킬로그램라는 사람을 상대하게 됐을 때 되면은, 자, 내가 오십 킬로그램인 사람한테 이제는 오십 퍼센트의 힘으로 탄력을 발휘해서 넘길 수가 있다 하면은 이만큼 나머지 오십 퍼센트만큼의 이 스피드를 발휘할 수 있는 여유력이 생겨요. 자, 이 상태에서 칠십 퍼센트인 사람, 칠십 킬로그램인 사람한테 만나게 되면은, 자, 단순하게 얘기해 볼게요. 그러면은 이 사람은 나보다 체중이 무겁기 때문에 내가 힘을 더 써야 됩니다. 프레임은 똑같이 써야 돼요.
근데 여기 프레임 안에서 발휘하는 힘은 칠십오 퍼센트를 쓰-, 써야지 이 사람을 넘길 수 있다. 그러면은 내가 스-, 스피드를 발휘할 수 있는 퍼센테이지는 이십오 퍼센트가 되겠죠. 자, 그만큼 이 사람한테 나는 힘은 더 써야 되고, 그래서 스피드는 줄어들게 돼요. 자, 스피드가 줄어들면 뭐다? 시-, 실전성이 떨어진다. 자, 왜냐? 힘을 더 많이 줬기 때문에 더 뻣뻣해졌어요. 자, 자, 구십 킬로그램인 사람, 예를 들어서 백 퍼센트 이상이죠. 그러면 내가 있는 이 사람을 기울이고 당기기 위해서 있는 힘을 다 해서 당겨야 돼요. 스피드는 제로가 됩니다. 네. 이런 비율 퍼센테이지가 있다는 거예요. 자, 탄력이라는 단계는 어떤 경지이기도 하지만은 이거는 상대 개념입니다. 상대방의 체중이 얼마나 많냐 적냐에 따라서 내가 탄력을 발휘할 수 있는 비중이 달라지는 거예요. 탄력의 단계에 이르렀다고 해서 모든 상대에게 내가 모든, 어, 기술을 균등하게 탄력을 발휘할 수가 없습니다. 이런 부분이, 네, 탄력은 상대 개념, 상대적인 개념이다. 유동성이 있다. 예. 자, 이런 분이 갑자기 자, 초등학생 인형을 가지고 업어치기를 해보세요. 가벼워요. 내가 힘을 십 퍼센트만 쓰면 돼요. 헤, 자꾸 흐 넘기면은 자, 이만큼 여유가 생기기 때문에 이거를 내가 여유로서 스피드로 활용을 할 수도 있고, 그냥 어, 애가 다치면 안 되니까 그냥 헐렁헐렁 그냥 안, 힘을 안 쓸 수도 있어요. 자, 이게 진정한 탄력이에요. 예. 내가 정말로 힘이 안 들어가고 상대방을 넘길 수 있는 단계. 그러면은 내가 이 탄력의 단계를 당장이라도 여러분들은 사용할 수가 있는데, 상대방이 몇 킬로그램의 체중을 가진 상대였을 때 내가 탄력을 발휘할 수 있는가라는 것을 체크하셔야 돼요. 예. 자, 어, 그래서 자, 체중이 칠십 킬로그램인 사람이, 어, 오십 킬로그램인 사람을 힘 안 쓰고 휙 넘길 수 있으면 어, 이거 쉽네? 어, 가벼워서 그런갑다라고 생각할 수도 있겠지만은, 자, 오십 킬로그램인 사람에게 나는 탄력의 경-, 단계로 힘을 발휘할 수 있다라고 받아들이시고, 이 탄력의 단-, 단계에서 단계를 유지하면서, 어, 내가 기술을 발휘할 수 있는 사람이 몇 킬로그램까지 되는가라는 거를 체크해서, 어, 아, 나는 이 정도 체중을 상대방에게 이런 기술들로는 뭐, 뭐 업어치기, 뭐 빗당겨치기든 이런 A, B, C를 정해서 이런 애들의 기술로는 사용할 수가 있구나 라는 거를 체크하신 다음에 그 탄력의 같은 얘기예요. 무게를, 탄력을 발휘할 수 있는 사-, 사람의 무게를 높여나가는 게 수련의 단계예요. 예. 자, 프레임을 뭐 어차피 길어졌으니까, 예, 어차피 안 볼 사람 안 볼 거니까. 자, 그러면 프레임을 줄이지 않고 힘을, 비중을 조절하는 건 어떻게 하느냐. 예. 그거는 자, 감이 안 올 때, 안 올수록 내가 이게 뭐야? 어, 또 말, 나도 말하기 어려운데 감이 안 올수록 내가 가벼운 사람들을 상대해 봐야 돼요. 내가 이 탄력의 단계를 발휘할 수 있는 상대를 수없이 상대하면서 어, 감을 익히셔야 돼요. 물론 이게 어, 쉽게 얘기하면은, 예, 쉽게 얘기하는 게 아니라 흔히들 얘기하는 거는 몸무게를 이용해 라는 거예요. 예, 네 체중을 이용해야지 힘을 쓰면 어떡해. 예, 그 얘기하는 겁니다. 예. 자, 그거는 보여주면서 얘기해야 되는데, 예. 실험체를 가지고. 예. 예. 근데 거기에서 절대적으로, 예, 필요한 거는, 자, 이 힘을 빼라는데 어느 지점에서 내 신체에서, 아니 뭐야, 뭐, 뭐 사람 어떻게 그릴 거야. 예. 자, 힘을 빼라고 하는데 내 신체에서 상대방을 맞잡고 시합을 하면서 그러면은 어느 지점에서 힘을 빼야 되는지도 몰라요. 그죠? 어려워요. 근데 쉬운 건 한 가지 있습니다. 절대로 힘을 빼서는 안 되는 포인트 지점. 예. 아, 어차피 유도로 말씀, grappling 기준으로 말씀드린 유도. 예. 나머지는 뭐 몰라, 알아서 하셔요. 어차피. 예. 자, 그거는 바로 악력입니다. 그렇다고 죽도록 힘주라는 얘기가 아니라, 예. 무슨 말인지 아실 거예요, 다들. 예. 하시, 아, 이 운동 좀 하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 딴 데는 힘 빼도 여기에 힘 빼라는 얘기는 아니에요. 예. 그렇다고 초심자들이 죽어라 힘주라는 얘기도 아니에요. 예. 어느 정도 힘을 상대방에 따라서 내가 완급을 조절하는 것에 대해서 있지만은 이거가, 이거를 잡, 잡고 있으면서 상대방과 연결점을 놓치지 않고 나머지 지점에서 힘을 줬다 뺐다라는 거를 운용할 수 있어야 된다는 겁니다. 예. 미안해요. 예. 쉽게 얘기하려고 노력했는데 더 어려울 수도 있을 것 같아. 그런 말을, 그런 걸 생각해 본 적이 있어요. 제가 되게 존경하시는 분의 어, 어떤 강연 같은 게 있는데 그분이 강연을 되게 어렵게 하셨어요. 되게 어렵게 강연을 하셨어요. 무슨 말인지 내가 이해를 못 하겠는 거야. 뭔가 대단한 말을 하는 것 같긴 한데 열심히 공부하고 연구를 했어요. 그래서 어느 날 이해를 하게 됐거든요. 근데 그때부터 사람들이 제 말을 이해하지 못하기 시작했어요.
예. 이게 좀 딜레마가 생기더라고. 나는 아, 이해를 해서 사람들에게 쉽게 얘기를 해줘야지 라고 생각하면서 열심히 공부해서 연구해서 그분의 말을 이해하기 시작했는데, 예, 그 시점부터 내 말을 사람들이 이해를 못해. 예. 그래서 이 말을 풀어내는 것도 되게 상당한 연구가 필요하다는 걸 느꼈었어요. 예. 어, 어쨌든 이렇게 나는 쉽게 얘기한다고 얘기를 했는데 이게 이미지가 있어야 되는데 이 편집을 안 하는 한계다. 예. 예. 그, 뭐 그렇습니다. 예. 이거 뭐 그냥 보지 마시고 <laughs> 다 막, 이거 이 보지 말라는 얘기를 뭐 끝, 끝에 했으니까 뭐 아무 의미가 없지만, 예. 나중에 딴 거 보세요. 예. 나중에 저기 실험, 실험 파트너 하나 데리고 와서 그냥 시원시원하게 넘기면서 쉽게 쉽게 그나마 쉽게 얘기 좀 하겠습니다. 예. 빠이빠이. 음, 미안해요. 싫어요 눌러도 뭐라고 안 할게.